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고 프리랜서 2차 지원 신청 방법 서류 신청 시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특고 프리랜서는 특별 고용직, 그러니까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사람, 그런 분들, 프리랜서 이런 분들을 말하고, 그 다음에 특고 지게차 운전, 뭐 이렇게 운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2차 지원 신청 방법입니다. 자, 특고 프리랜서 2차 지원금 신청 방법은 고용 취약계층, 영세 자영업자, 소상공인, 무급휴직자, 실직자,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 그 다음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는 학습지 교사, 학원 강사, 스포츠 강사, 방문 판매원, 학원버스 운전기사, 방문 판매원, 간병인 및 프리랜서 2차 확산기 소득급감자 선별 지급, 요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서 방문 판매원, 이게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애터미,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팅, 여기가 해당된다 안 된다 지금 말이 분분하고 있습니다. 해당되어서 받았다는 사람이 1차에서 반드시 있습니다. 받았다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몰라서 2차에 지금 1차에 신청을 못했다 하시는 분들 2차에 반드시 신청하셔야 돼요. 그래서 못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권리 위에 잠자는 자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다 이랬어요. 근데 1차 때 받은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1차에 만약에 받았던 사람은 자동으로 2차에 50만 원이 더 나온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차에 신청을 못했다 내가, 그런 사람도 지금 2차에 신청하면 150만 원이 지금 이렇게 지급이 되는 걸로, 150에서 200까지도 지급이 되는 걸로 이렇게 나오니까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여기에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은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포기하지 마시고 신청을 해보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서 특고 프리랜서는 150만 원, 특별 청년 구직자금은 50만 원, 중학생 돌봄 지원은 15만 원, 그 다음에 중학생 미만은 20만 원, 그 다음에 소상공인 새희망자금은 100에서 200만 원, 요렇게 지금 이렇게 신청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보통 보시는 게 특고 프리랜서 여기 150만 원, 요거 특고 프리랜서 요거죠. 그 다음에 센터를 운영하시는 분 요거 신청도 해볼 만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1차에 받은 사람이 있는데 안에서 권리위에 잠자는 자, 자기 권리를 지켜주지 않는다. 그거 반드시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소득이, 자, 그러면 아까 특고 프리랜서는 소득이 감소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에서 말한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이거는 소득이 감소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소득이 얼마나 감소해야 할까요? 특고 프리랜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중요한데요. 여기 보시면 19년도 전체 1월에서 12월을 먼저 해가지고 나누기 12 하는 거나 아니면 19년도 8월, 19년도 9월, 그 다음에 20년도 6월, 7월, 그러니까 앞에 비교 대상이 5가지예요. 5가지. 뭐 하나만 딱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2차 지원금이 모두에게 주겠다라는 그 이제 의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신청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아주 크다는 거예요. 선별해서 이 사람만 주겠다. 아니 이 사람만 진짜 안 주려고 하는 의도가 있으면 받기가 어렵겠죠. 이렇게 해서 탈락하고 이건 요래서 안 된다. 계속 이렇게 하겠죠. 하지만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정부에서 어려워하는 사람들에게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지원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있기 때문에 비교 대상 기간이 19년 1월부터 12월이 작다 하면 그걸 하면 되고, 그 다음에 19년 8월이 작다 하면 8월을 하면 돼요. 9월 하면 되고 6월 하면 되고 7월. 하나만 골라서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 같은 경우는 이때 수입이 언제가 제일 작다라는 것을 우리가 뽑아보면 되잖아요. 리스트를. 그거 하나를 적고, 그 다음에 기준 기간은 8월이나 9월, 8월에서 9월. 근데 9월하고 10월에도 인정을 한다는 말이 이렇게 지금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자기가 매출이 작은 기간을 정하고, 그 다음에 이거 비교 대상, 그러니까 A, B라고 나눌 때 A는 큰 거, 제일 내가 소득이 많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B, 기준 기간은 제일 소득이 작은 시점. 이거 두 개를 딱 정한 다음에 그 서류를 신청을 하는 거예요. 쉽습니다. 내가 어떤 서류를 찾아서 하는, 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2019년도 연소득 입증 서류는 무엇으로 해야 되는가? 뭐든 좋더라고요. 뭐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든 좋은데 19년 전체 통장 입금 내역 가능한 거 그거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소득신고를 한 사람은 국세청에 소득금액 증명원이 있어요. 그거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같이 애터미는 본사에 전화하셔가지고 내 나의 소득금액을 알고 싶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또 그거에 대한 걸 알려주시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반드시 이렇게 신고를 아니 신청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출해야 될 서류는 그 온라인으로 하게 되면 이런 뭐 수당 지급 명세서, 그다음에 통장 입금, 용역관계 사업자가 발급한 노무 제공 사실 확인서 이것 중에 한 개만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2일부터 지금 23일까지 이렇게 접수를 받는다고 하니까 이제 지금 서류 접수가 되어야 되겠죠. 되어가지고 준비를 한 다음에 12일부터 온라인으로 신청하시면 돼요. 온라인이 어렵다 하시는 분은 고용노동부에 가셔서 신청을 하시면 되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이거 놓치지 말고, 저는 오늘 제가 말해주고 싶은 것은 권리 위에 잠자는 자 지켜주지 않는다. 그게 제일 중요하니까 모두들 일단 신청하셔가지고 안 된다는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것도 막 내 거니까 막 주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조건도 안 되는데. 그런데 일단 신청을 해보고 만약에 서류가 미비하다 하면 거기서 어떤 어떤 서류가 필요하니까 이거 더 서류 주세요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신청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부족한 서류들을 더 받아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셔서 반드시 저 신청 받았어요. 저 됐어요. 라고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